일 번 다음 중 이 차 방정식인 것은 이 차식은 영이 돼야 돼요. 이렇게 x제곱하고는 영 이런 식으로. 어쨌든 그래서 는하고 x제곱이 있어야 돼서 지금 여기 전개하면 사 엑스제곱 빼기 사라 양쪽에 사 엑스제곱이 지워져 버려서 얘는 이 차 방정식이 아닙니다. 다음 이 번도 보면 여기 오른쪽을 전개를 하면 이 엑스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이렇게. 그래서 이 엑스제곱이 지워져 버리죠. 지금 삼 번은 보니까 전개하면 사 엑스제곱 완전제곱식이 가운데 곱한 거 두 배가 있어야 되죠. 여기는 이제 x제, 예, 오른쪽하고 비교했을 때 사 엑스제곱 지워지지 못하잖아. 따라서 삼 번이 x제곱에 대해서 정리할 수 있어서 이 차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이 차 방정식이 아닌 것 찾기. 지금 보면 여기 오 번 보면 얘가 일 마이너스 x제곱인데 오른쪽도 마이너스 x제곱이 있으면 이렇게 지워져 버리죠. 따라서 얘는 이 차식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 번이 이 차 방정식이 아닙니다. 네, 방정식이 해가, 해, 방정식이 해가 되는지를 확인하려면 x에다 이를 그냥 집어넣어 보는 거야. 일 집어넣으면 일 더하기 삼 빼기 사가 영이니까 얘는 해가 될 수 있겠네. 그래서 정답이 일 번이고, 뭐 이 번 같은 것도 이렇게 대입해 보면 사 더하기 십이 더하기 팔이니까 얘는 영이 아니죠. 이렇게 영이 되는 거를 찾고 있는 거야. 참이 되는 거를. 다음 사 번 이 차 방정식 한 근이 삼이라고 했으니까 삼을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야. 삼의 제곱은 구고 마이너스 육 빼기 a가 영이니까 마이너스 a는 삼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이죠. 따라서 a는 플러스 삼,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한 근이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다 대입할 수 있다고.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플러스 일, 예, 곱하기예요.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니까 플러스 이죠. 이렇게. 따라서 삼이 넘어가면 a는 마이너스 삼, 삼 번이 정답. 이번에는 한 근이 k니까 k를 그냥 집어넣는 거야. k를 집어넣으면 이 케이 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이제 상수 한번 넘깁니다. 상수 한번 넘기면 이 케이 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는 마이너스 일인데 지금 이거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 어, 여기 이제 부호를 좀 바꿔볼게요. 이런 모양이 되려면 일단 부호, 여기 일단 이로 먼저 묶으면 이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가 마이너스 일이라 케이제곱 빼기 삼 케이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데 얘랑 차이점은 뭐냐면 부호가 바뀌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이렇게 되고 이쪽은 이분의 일이죠. 그래서 이거를 순서 바꿔 쓴 게 이거이기 때문에 정답은 이분의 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 근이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을 x에다 집어넣는 거야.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일이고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오에이 플러스 a제곱은 영인데 상수항만 넘기고 나머지 거 그냥 이렇게 그대로 쓰는 거야. 이렇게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 얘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뒤에 더하기 십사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 더하기 십사를 하면 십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a 곱하기 b가 영인 거는 뭐 둘 다 영이어도 되고 하나만 영이어도 되잖아. 뭐 둘 다 영이 아닌 숫자는 곱하면 영이 될 수가 없죠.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디귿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a 곱하기 b가 영이라는 말은 적어도 하나가 영이란 얘기예요. 그리고 a가 영이어도 되고 b만 영이어도 되고 둘 다 영이어도 되고. 근데 둘 다 영이 안 되면 얘는 곱해서 영이 될 수 없죠. 그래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럼 십 번. 자, 인수분해를 합니다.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근의 공식에 대입하는 거고, 이 엑스, 삼 엑스, 일, 일 대각선을 곱하면 이 엑스고 대각선을 곱하면 삼 엑스인데 가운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을 만들려면 얘가 마이너스 얘가 플러스지. 그 마이너스를 플러스를 여기 앞으로 옮기면 인수분해한 결과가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삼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 되고 방정식의 답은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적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삼분의 마이너스 일, 뒤쪽 부호를 바꿔서 씁니다. 마이너스 삼분의 일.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일 번 일단 이 차식은 영을 먼저 만들어야 돼요. 넘겨서 이렇게. 그래서 인수분해를 하면 엑스엑스 이하고 칠 곱하면 칠 엑스 곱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 구를 만들어니까 둘 다 부호가 마이너스. 인수분해한 결과는 x 빼기 이, x 빼기 칠은 영. 따라서 정답은 x는 이 또는 x는 칠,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한 근이 마이너스 삼일 때 다른 한 근을 찾는 거야. A 값을 찾는 게 아니고 x에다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으면 플러스 구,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 더하기 삼 에이가 영. 그럼 여기 플러스 육이 넘어갈 거니까 여기 마이너스 육 이렇게 해야 되겠네. 그래서 삼으로 나누면 일단 A 값을 찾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식을 써보죠. x제곱 더하기 x, a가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육 이렇게 써야 되겠네. 그리고 얘를 인수분해를 합니다. 그럼 x 플러스 삼, x 빼기 이 이렇게 대각선 풀이한 결과가 이거야. 그러면 우리는 근이 마이너스 삼 또는 이인데 얘 말고 다른 한 근을 찾는 거잖아. 그래서 정답은 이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삼 번 한 근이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보죠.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일 플러스 사 더하기 삼 그러면 오에이가 되고 플러스 b가 영이 되겠죠. 이렇게 오에이가 아니고 팔 에이구나, 팔 에이. 자, 그럼 이제 b가 마이너스 팔 에이가 되는 거야. 그럼 b에다 마이너스 팔 에이를 집어넣습니다. 자, 집어넣어 써볼게. 전개하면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엑스 플러스 삼 에이고 a자를 이렇게 다 곱했죠. B가 팔 에이라 마이너스 팔 에이 이렇게 양변을 a로 일단 먼저 나눠버리는 거야. A로 나눠버리면 여기는 삼 빼기 팔이 남으니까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얘를 이제 인수분해를 합니다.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오는 영. 그럼 답이 마이너스 일 또는 오인데 우리가 찾는 건 마이너스 일 말고 다른 한 근을 찾는 거니까 오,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사 번 이 차 방정식 근을 찾으려면 이 차식은 영을 만들어야 되니까 얘를 일단 이제 넘깁니다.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빼기 십은 영. 인수분해를 하고 x 플러스 이, x 빼기 오. 답을 찾죠. 마이너스 이 또는 오. 이 중에서 작은 거 마이너스 이가 이 방정식의 답이란 얘기죠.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플러스 이 에이 더하기 이 에이가 영이니까 정리하면 사 에이고 플러스 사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일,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중근을 가지려면 완전 제곱식은 영 꼴로 정리된 걸 찾아야 돼. 여기는 일이어서 안 되고 얘는 여기도 일이어서 안 되고 여기 이렇게 숫자들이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여-, 얘가 영이네. 정답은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중근을 가지려면 얘가 완전 제곱식 돼야 되는데 이렇게 지금 이런 모양이 돼야 되는데 여기가 가운데가 팔이니까 여기 뒤에는 팔의 절반인 사가 있어야 되는 거야. 전개를 해봅시다. 팔 엑스 플러스 앞에 제곱 곱한 거 두 배, 뒤에 제곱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럼 뒤에 있는 이 녀석이 십육이 돼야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a고 넘어가면 빼기니까 일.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일, 일 번이 정답. 자, 동시에 만족시키는 x값 공통근을 찾는 거야. 앞쪽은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오, x 마이너스 일은 영. 따라서 마이너스 오 또는 일이고, 자, 뒤쪽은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오는 영. 따라서 이쪽 정답은 마이너스 이 또는 마이너스 오죠. 겹쳐지는 답을 찾습니다. 일 번.
다음, 지금 이제 이 차식은 영을 만들어야 되는데 전개를 하면 사 엑스 제곱 곱한 거의 두 배, 그 다음에 뒤에 제곱 플러스 이십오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십오는 영. 그럼 정리하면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십육은 영. 공통인수가 사의 배수가 사로 먼저 나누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인수분해를 합니다. 그래서 왼쪽의 정답은 마이너스 일 또는 사가 돼야 되겠네. 자, 오른쪽도 전개를 먼저 합니다. 그리고 상수항을, 아, 여기 얘네들 다 왼쪽으로 이항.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 인수분해하고 답을 찾습니다. 마이너스 이 또는 사. 우리는 중복 겹쳐지는 답을 찾는 거니까 x는 사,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거는 이제 제곱근을 이용하는 건데 x 빼기 이의 제곱이 넘어가면 삼이 되잖아. 제곱이 지워, 제곱하면 삼이 되는 숫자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라 이렇게 제곱을 지우면 반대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렇게 써주면 돼. 제곱을 지워버리면. 그리고 상수항을 이항합니다. 빼기 이가 넘어가면 플러스니까 이와 같은 순서로 답을 찾습니다. 일 번이 정답. 다음, 자, x 플러스 이의 제곱, x 플러스 이, 이거 여기는 제곱이 지어지면 반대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가 생긴다고 그랬죠. 넘어가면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 루트 십육. 루트 십육이 지금 사니까 하나는 이 더하기 사가 되고 하나는 이 빼기 사가 되는 거야. 그래서 두 근은 육하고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럼 두 근의 합을 구하면 마이너스 사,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